안녕하세요. 춤동작 중심 통합예술심리상담사 2급 교육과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춤동작 중심 통합예술심리상담사 2급 교육과정은 한국춤동작심리상담협회에 주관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 협회 교육기관인 춤테라피 심리상담센터에서 그 교육을 좀 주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여기 이제 관심을 가지고 오셨으니까 제가 환영의 박수를 좀 보내드리고요. 그래서 리듬과 움직임, 동작이라고 하는 세계, 그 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보통 우리가 언어의 세상에 많이 살고 있는데 그 언어 외에도 이렇게 우리가 움직임, 또 무의식적인 그런 비언어적인 단어라고 하죠. 그런 비언어적인 세계에 들어오시게 된 걸 환영합니다. 그것보다 우리가 말로 하는 것보다 비언어적인 세상으로 굉장히 많이 표현을 한다고 하죠. 비언어적인 눈빛 또는 움직임, 제스처, 그다음 말투, 표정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비언어적인 요소라고, 소통 과정 요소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사람들이 소통을 하니까 그걸 매체를 가지고 심리치료를 하는, 그리고 상담을 하는 영역이 바로 예술치료 중에 하나인 춤동작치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춤동작치료, 미술치료, 음악치료, 드라마치료 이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 이제 예술치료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춤동작치료 영역에 여러분들 이제 와서 관심이 있으시면 공부를 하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춤동작 치료는 저희가 이제 춤동작 치료사라고 하는 용어도 있긴 한데, 저희가 춤동작 중심 통합예술심리상담사 이런 자격 과정 혹은 자격을 쓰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기관에서 여러분들이 취업을 하거나 일을 할 때 이 자격증이 훨씬 더 통합예술심리상담사라고 하는 자격증이 훨씬 더 잘 사용되는, 그래서 기관에서 요청하는 것이 통합예술심리상담사 자격이 있다 그러면 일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해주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춤동작 치료사라기보다 춤동작 중심 통합예술심리상담사라고 하는 그런 타이틀로 자격을 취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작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경험해 보시면 꼭 움직임, 그리고 언어, 그리고 우리가 때때로는 미술 도구도 사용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매체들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통합예술심리상담사로 활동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자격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 저희가 이 춤동작 통합예술심리상담사 2급 과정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요. 2급 과정은 2004년에 저희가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2004년부터 한국직업능력개발원의 민간 자격을 후에 저희가 받아서 민간 자격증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격을 받게 되시고요. 그래서 2004년부터 저희가 지금 2년째 이렇게 자격 과정을 해오고 있는데, 그래서 아마도 2004년부터 시작해서 22년 동안 저희가 자격 과정을 하고 아마도 국내에서는 가장 많은 춤동작 치료사를 배출한 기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현재 많은 장소에서, 임상 현장에서 또는 상담 현장에서 이렇게 상담사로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격과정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자격과정 수료를 하고 나면 그런 커뮤니티에 들어오셔서 아, 우리 동료들이 얼마나 많은지 이렇게 만나고 배우는 시간 또는 서로 소통하는 시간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2급 과정은 2026년도 3월부터 시작해서 7월 달에 마무리가 되는데요. 이 15번의 대면 수업 그리고 5번의 온라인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그 온라인 수업 5번 동안에는 이론을 주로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15주 동안의 그 대면 수업에서는 6과목을 저희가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춤동작 중심 통합예술 심리상담의 이론과 실제, 그래서 어떤 원리를 가지고 있나, 왜 춤이, 동작이, 리듬이 심리치료에 도움이 되나, 어떤 원리를 가지고 도대체 하는 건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그런 원리에 따르는 기법들, 활동들을 배우시게 되는 거죠. 이제 그리고 또 춤동작 치료는 인간 중심 기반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간 중심 표현예술 치료를 저희가 공부하는데, 특히나 인간 중심 중에서는 나탈리 로저스의, 칼 로저스의 딸이라고 하는 나탈리 로저스의 인간 중심 표현예술을 배우면서 인간 중심적인 접근법이 어떻게 접근하는 것인가. 그래서 최근에 여러 가지 연구 결과에 따르면 기본적으로 상담의 성과는 내담자와 상담자 간의 그런 관계에서 만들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관계는 뭘 통해서 만들어지느냐, 상담자가 그런 관계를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겠죠. 그래서 안전하고 편안하고 공감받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면 그 안에서 자기 이야기를 충분히 꺼내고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만들어가는 상담자의 태도를 배우는 게 인간중심 표현예술 치료에서 아마 여러분들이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로 저희는 2급은 그룹 치료를 위한 춤동작 치료를 배우실 텐데, 우리가 아주 많은 상담 현장에서 이제 더 이상 언어로 좀 어렵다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움직임을 좀 많이 쓰고 싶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고 계시고, 또 움직임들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룹을 진행할 때 그러면 어떤 원리를 가지고 하는지, 어떤 기법을 써야 내담자들이 서로 연결되고 그리고 함께 이렇게 서로를 지지하는 환경이 만들어져서 치료를 진행될 수 있는지 그런 기법들을 배울 겁니다. 그리고 나면 저희가 이제 크게 그룹 치료에서는 두 대상을 주로 많이 다룹니다. 성인과 청소년들. 물론 저희가 하는 프로그램들을 가지고 부부라든지 가족이라든지 또는 노인이라든지 또는 아동이라든지 다양한 적용을 할 수 있지만, 저희가 그걸 다 다루려면 시간이 없어서 저희가 주로 이제 성인들은 주로 폭력을 당한, 그래서 폭력에서 살아남은 사람들, 폭력 생존자라고 부르는데, 그런 폭력의 피해자들 혹은 생존자들을 위한 춤동작 치료는 무엇인가, 그리고 또 청소년들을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게, 어떤 구조를 갖는 것이 중요한가. 그래서 그 두 대상을 주로 배우게 되고, 마지막 수업은 창의적 춤동작 세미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배운 기법, 기술들을 이렇게 실제로 시연해보고 또 연습해보고 저희한테 이제 피드백도 받아서 좀 더 실제 임상에서 쓸 수 있게끔 그렇게 공부를 하는 게 저희 6가지 과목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아마 궁금해하시는 춤동작 중심 통합예술심리상담사 2급 과정은 어떻게 진행되고 또 어떤 과정을 거치면 자격을 취득할 수 있나, 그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급 자격 취득 과정은 협회 회원이 물론 되셔야 되겠죠. 그래서 협회 회원이 되시는 거, 그리고 협회 회원은 연회비, 가입비가 있습니다. 약 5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저희가 필기시험을 보셔야 되는데, 필기시험은 수업 시간에 온라인으로 저희가 5시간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시간 동안 수업을 잘 들으시면 아마도 실패하기가 아주 어려운, 그래서 객관식으로 여러분들이 아주 이해하기 쉬운 그런 내용들, 그리고 아주 기본된 원리들을 이렇게 객관식으로 하는 시험이니까 1년에 한 번씩 필기시험을 치르셔야 됩니다. 한번 치르시면 3년 동안 유효하게 되니까 필기시험을 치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면 저희가 이제 교육을 시작하시고 나면 그때부터는 임상도 실제로 하실 수 있는데, 임상은 저희가 전체 300시간으로 되어 있는데요. 300시간이 좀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이해를 잘 하시면 좋겠는데, 임상은 이제 실제로 자기가 현장에 나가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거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중에서도 필드 워크라고 하는 100시간은 여러분들이 실제 현장에 나가서 춤동작 치료를 진행하지 않으셔도 자기가 그런 그룹들 혹은 대상들을 좀 친해지는 그룹원들을 경험하는 시간으로 저희가 안배를 해놨어요. 그래서 필드 워크라고 하는 건 예를 들어서 내가 관심 있는 대상, 청소년이다. 그럼 예를 들어서 뭐 방과 후 학교도 좋고, 또는 교사분들은 학교에서 하셔도 좋고, 혹은 나는 복지관이나 이런 데 가봤다. 그래서 교육이나 상담, 복지 분야에 가셔서 그런 기관에 가셔서 여러분들이 자원봉사를 하시거나 뭐 그 친구들을 그냥 다른 도구를 가지고 만나도 그랬던 시간들은 다 인정을 해드리는데, 그 기관에 가셔서 사인만 받아오시면 되는데 그 시간을 100시간을 인정을 해드려요. 그래서 그 시간이 꼭 교육을 시작하시기 전에라도 내가 5년 전 했어, 1년 전 했어. 그래서 그런 기관에 가서 나는 아이들을 뭐 상담, 언어 상담으로도 만나봤어. 또는 뭐 아이들하고 놀이를 좀 해봤어. 혹은 카드를 가지고 뭐 이야기를 해봤어. 뭐 이런 것들이 다 해당이 되니까 그런 필드워크 시간이 100시간이 일단 여러분들이 이렇게 채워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세션을 진행하는 시간은 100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이 100시간 동안에 두 분이서 함께 진행을 하셔도 좋고, 그래서 100시간 진행을 하시게 되는데, 이렇게 세션을 처음 진행하시기가 좀 어려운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이 부분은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혹은 온라인으로 지금 이번에 교육과정을 들으시는 분들이 함께 이렇게 임상을 서로 진행할 수 있게, 그래서 이제 약간 다른 말로 하면 일반적으로는 또래 상담이라고 하는데, 상담자들끼리 세션을 좀 진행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좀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100시간을 하시게 되면 보통 세션을 진행하실 때 우리가 뭘 합니까? 일지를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일지를 쓰시는 시간이 50시간이 해당이 돼요. 그래서 1시간 세션을 진행하면 보통 10분, 뭐 5분, 10분 정도, 15분 정도 이렇게 일지를 쓰시는데, 그 시간을 30분 인정을 해드려서 100시간 세션 진행하시고 그 50시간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세션 진행하신 거에 일지를, 그 일지 저희가 형식이 있는데 그 일지를 적어서 내시면 50시간은 카운팅이 됩니다. 그 세션 100시간 진행하고 일지 쓰시면 이제 그 150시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교육연수라고 해서 일반인들한테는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실제로 그룹에 참여하셔서 어떻게 진행하는지 또는 어떤 방식으로 개입을 하는지 아마 경험하시는 시간이 교육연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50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supervision, 그러니까 우리가 교육을 받고 나면 임상을 나가서 하면서 실제 세션을 진행하거나 사람들 만나면서 우리가 이때 만나는 어려움들이 되게 많겠죠. 그래서 이 어려움들을 뭘로 회복을 하느냐면 supervision이라고 하는 것으로 해결을 하는데, 이 supervision은 제가 30시간이 으로 되어 있고요. 개인 5시간, 집단 25시간. 그래서 개인 5시간은 1대1로 슈퍼바이저하고 만나는 것이고, 25시간은 뭐 그룹원들이 5명 혹은 7명 혹은 좀 더 많은 수도 있지만 그 사람들이 자기 케이스를 하나씩 가지고 와서 집단에 내놓고 함께 supervision을 받는 시간인데, 저희 supervision은 독특하게 뭐 비판을 받거나 분석을 받는 게 아니라 도움을 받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게 어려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떤 음악을 쓰면 좋아요? 이때 어떤 개입을 하면 더 좋았을까요? 그래서 이런 걸 배워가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supervision을 하시고 나면 어떤 이야기를 많이 하느냐면, 아, 나는 노인을 안 해봤는데 어떤 분이 노인 세션을 해서 가져온 시니어들 한 세션을 가져와서 들어보니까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잘 공부를 하시게 됐다, 이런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여기 이제 supervision도 supervision의 비용이 들게 되는데, 이 비용이 개인 supervision은 5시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supervisor들한테 supervision 받으면 12만원, 15만원 정도 하는데, 저희는 7만원씩 1시간에, 그래서 7만원씩 이렇게 supervision 비용이 책정이 돼 있고요. 집단은 25시간인데 시간당 10,000원씩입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그래서 그 시간을 이렇게 카운팅을 해드리니까 그 개인 5시간 그리고 집단 25시간 이렇게 하는 비용이 약 60만원 정도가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중에 이제 뭐 혹시 타 상담 기관이나 이런데 시간 인정이나 이런 부분은 우리가 수업하면서 이렇게 또 나중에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희가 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우리가 심리치료 상담을 하는 기관이고 또 그런 상담사가 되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심리치료 이론과 실제 그리고 발달심리학 부분은 2학점짜리 수업이라도 수업을 들으신 걸 가져오셔야 돼요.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저희가 자격 심사를 하는 때가 있는데, 그때 회원이 됐는지 필기시험 보셨는지 그 점수가 70점 이상만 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임상 한 그러니까 일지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교육연수 시간, 워크숍 뭐 받았는지 그거 적어서 내시면 되고, 이건 폼을 다 드립니다. 그리고 supervision은 30시간, 그래서 적어서 그 supervision 정리한 것과 그 다음에 상담 이렇게 공부했다. 그래서 저 상담은 뭐 학사 때 학교에서 대학에서 하셔도 좋고, 석사 때 공부하신 내용도 다 카운팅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요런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교육 과정을 하면서 임상도 하게 되고 supervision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상담사로 서서히 이렇게 성장을 해나가시는 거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었던 분이 오, 되게 어렵겠다. 실제로 쉽진 않습니다. 어렵긴 한데 저희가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제 경험으로도 이 춤동작 치료만큼 예술 치료 중에서 아름다운 게 있을까. 그래서 실제로 사람들이 현장에서 막 변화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고, 실제로 뭐 생각뿐이 아니라 그분들의 행동과 일상생활에서의 변화가 아주 아주 빠르게 일어날 수 있게 우리가 개입을 하는 부분이라서 여러분들이 정말 그런 삶의 변화의 과정에 잘 참여하셔서 다른 분들의 성장도 보실 수 있고 또 여러분들도 함께 성장해가는 그런 아름다운 성장의 시간, 그리고 그런 삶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함께 하시면 정말 아름다운, 이렇게 저희 그 춤동작 심리상담협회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야, 이렇게 아름다운 데가 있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지지해주고 정말 즐겁게 서로 공감하는 그런 그룹이 있구나. 정말 오아시스 같다, 혹은 천국 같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셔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와 함께, 저희와 함께 그런 춤동작 치료 상담사로 함께 활동하실 수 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010-6490-2191 밑에 번호 남겨놓을 텐데 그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개인적인 질문은 그쪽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